자,
카드가 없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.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국내에 판매하는 쉐보레 모델 중에 그 브랜드 전체 판매량을 견인하고 있는 트랙스 크로스오버입니다. 이 차를 저희 채널에서 항상 리뷰하는 와인딩 로드에서 타보겠습니다. 이 차의 powertrain을 소개해드리면요, 일 점 이 배기량의 삼 기통 직분사 싱글 터보 엔진으로 백삼십구 마력과 이십이 점 사 토크를 냅니다. 그리고 그 힘은 육 단 토크 컨버터 변속기를 통해서 앞바퀴로 전달되는 전륜구동의 CUV 크로스오버 유틸리티 vehicle입니다. 이 차는 작고 가볍습니다. 휠베이스는 이천칠백 밀리미터이고 이 차의 몸무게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차가 네 종류의 trim 중에 가장 위의 trim인 알에스인데요. RS 기준으로 천삼백사십 킬로그램입니다. 이 차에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는요, 십구 인치인데요. 이사오, 사오, 십구 사이즈의 컨티넨탈의 프로 컨택트 티엑스라는 all season 타이어입니다. 이 차는 어떤 운전자가 선택할 수 있는 주행 모드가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요, 이 주행 안정화 장치를 끄는 건데, 그거를 끄는 화면은 여기 왼편에 이렇게 있거든요. 여기에서 가운데 항목, 그러니까 티씨에스 및 이에스씨 끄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계기판에 이렇게 StabiliTrak이 꺼졌다고 표시가 나오는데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끄더라도 이 차가 차의 속도 기준으로 오십육 킬로미터를 넘으면 그 StabiliTrak을 다시 켜진다고 이 차의 사용자 설명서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많은 지엠 계열의 차들이 그런 세팅을 갖고 있기도 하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실제 주행을 하는 내내 이 차는 티씨에스 off만 돼 있는 상태로 주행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차는 이제 주행 모드 개념이 없기 때문에 제가 나가는 길에는 조금 어, 젠틀하게 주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오는 길에는 조금 과격하게, 네, 그게 이 차랑 좀 잘 어울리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그렇게 좀 스포티한 주행으로 두 가지 스타일로 주행을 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기어 포지션이 D range 아래로 L range가 있거든요. 그거를 선택하면 지금 주행 중인 데에서 특정 단수의 이제 고, 그거를 상한선까지로 사용하는 그런 그 강제 shift up, 어, 방지 모드입니다. 그래서 한번 여건이 된다면 그것도 적으로 활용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저의 오른쪽에는 항상 함께 해주는 저의 winding 친구가 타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차는 주행 모드가 없기 때문에 첫 주행은 제 마음속의 에코 모드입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조금 운전자가 오른발에 힘을 주면요, 곧바로 shift down을 하면서 엔진이 신날 수 있는 영역으로 들어가 버립니다. 그리고 지금 얘가 그, 그러니까 엔진 회전수 기준으로 한 삼천오백 알피엠 넘어서부터는요, 이 삼 기통인데도 굉장히 박력 있는 소리를 내요.
그렇지만은 이 차에 이제 active noise cancellation이 있어가지고 그게 엔진 소리에 대응을 한다고 하죠. 그래서 막 거칠은 부분은 많이 좀 다듬어져서 들어오는 느낌입니다. 어, 코너에서는 확실히 이 차가 크기에 비해서 좀 많이 여유로운 타이어 덕분에 그냥 안심하고 코너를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. 이 차 지금 자동 하이 빔 해놨습니다. 참고로 음, 맞은편에 차가 오니까 곧바로 이제 램프를 떨, 떨구네요. 하이 빔 상태였던 거를. 얘가 에스유브이 치고는 전고가 상당히 낮은 편이거든요. 네, 그 덕을 좀 보고 있습니다. 자, 조금만 더 이제 오른발에 힘을 줘볼게요. 가봅니다. 이 차의 육 단 자동 변속기는요, 이 shift up의 동작은, 그러니까 그 변속 동작 자체는 좀 느린 편입니다. 그 대신에 부드러운 편이고요. 얘가 이렇게 속도가 올라가니까, 그러니까 속도의 영역이, 주행 속도의 영역이 달라지니까 이 실내로 유입되는, 그러니까 실내에서 발생되는 소음의 비율상 바람 소리가 더 커지네요. 엔진 소리보다. 자, 엑셀 끝까지 한번 밟아봤습니다. 근데 이제 중간 회전 영역에서 얘가 토크감이 좀 넉넉해 가지고 그게 좀 회전수를 많이 쓰면 그때도 유지될 것 같은데, 어, 좀 실제로는 좀 그렇지는 못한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그 알피엠이 낮을 때 너무, 아, 여기 공사 같은 걸 하네. 좀 넘겠습니다. 맞은편에 차가 올 수 있어 잠깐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평소랑 다른, 네, 그런 장애물이 있네요. 아, 근데 이렇게 회전수 올라갔을 때 그 영역에서의 소리가 저는 참 듣기 좋네요. 아, 브레이크 이 로터가 좀 열을 받았나 봅니다. 음. 요 카메라 지나서 다시 좀 속도 올려보겠습니다. 자, 가봅니다. 이거는 하나만 한 얘기일 수 있는데, 어, 사실 이 차의 가속 능력 자체는 딱 백사십 마력짜리 차 같아요. 네. 거기서 한 삼사십 마력만 더 있으면은 더 재밌는 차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, 그러면 우리가 이 가격에 이 차를 만나볼 수가 없었겠죠.
근데 이 알에스라는 이름, 그러니까 트림이 랠리 스포츠라고 하더라고요. 네, 쉐보레가 랠리랑 관계가 있나 좀 싶기는 한데, 그러면 좀 이렇게 그 꾸민 것만 빨갛게, 그러니까 꺼멓고 빨갛게만 할 게 아니라 좀 출력도 달라지면 어땠을까 하는, 네, 그런 망상에 빠져봅니다. 얘가 스프링은 좀 단단한데 이 쇼크업소버는 그거에 비해서 좀 무른 느낌입니다. 예, 과속방지턱을 넘고 나서 이렇게 눌리는 게 좀 양이 많으네요. 자, 다시 페이스 올려보겠습니다. 액션. 그러니까 이 차의 엔진 힘 수준도 그렇고 또 이 차의 타이어도 저 넉넉하고 그러다 보니까, 네, 이제 이렇게 코너에서 엑셀을 밟을 때 좀 한쪽 바퀴만 헛도는, 네, 그런 증상 자체가 없습니다. 참 차가 경쾌해요. 네. 왜 그, 그러니까 쉐보레에서 한국의, 한국 시장에서 이 차를 에스유브이 카테고리에 넣지 않고, 어, 굳이, 어, 사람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씨유브이를 그렇게 강조하는지 좀 주행을 해보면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심정을. 정말 작고 가벼움이, 네, 그렇게 큰 출력을 갖지 않고도 이런 즐거움을 줄 수가 있어집니다. 뭐 더 바랄 게 없는, 네, 그 정도 수준입니다. 정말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데 있어서 뭐 아무런 긴장감이나 뭐, 뭐 몸에 힘이 들어가거나, 네, 그런 일이 전혀 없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마음속에 에코 모드로 왔고요. 에코 모드스럽지 않았죠. 잠시 뒤에 마음속에 스포츠 모드로 이 차를 다뤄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마음속에 스포츠 모드로 해보겠습니다. 주행 모드가 따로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일정 속도 되면 다시 켜지긴 하겠지만 티씨에스 및 이에스씨 끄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오는 방향에서는 요 D range만 사용을 했거든요. 그 L range를 사용을 안 해봤는데 가는 길에는 어, 그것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적정한 곳에서. 뭐 따로 설명드릴 게 없어요. 이 설정을 바꿀 게 없기 때문에. 그래서 그냥 가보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
이 사천에서 오천오백 알피엠 사이가 네, 상당히 먼 구간처럼 느껴져요. 네, 지금 이제 그런 건 있습니다. 카중이 여러 방향으로 바뀔 때 살짝 브레이크를 해도 이제 앞이 브레이크를 꽉 붙드니까 그래서 약 잠깐 아주 이제 불안정해지려는 그런 낌새는 있었습니다. 그냥 운전자가 이 스티어링을 그냥 돌리면 앞이 그냥 안으로 말을 잘 듣고 따라 들어가요. 문제는 이제 직선 구간이죠, 사실은. 얘가 확실히, 그러니까 쇼크업소버가 스프링보다 더 약한 게 이렇게 요철을 좀 치고 났을 때 그 이후에 여진이 아래 위로 한, 한두 번 정도 더 생깁니다. 아우, 얼마나 좋아요. 이 경쾌함. 이건 에스유브이가 아니죠. 그리고 엔진이 그, 그러니까 신나하는 그 영역이 있죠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한 삼천 알피엠 넘어라고 보이거든요. 거기에서 계속 이제 차를 다루면, 네, 그러면은 꾸준한 가속력을 계속 일으켜 줍니다. 자, 여기 이제 과속방지턱 있는 데까지 왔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약속드린 대로 L 사용해 보겠습니다. L 레인지 엘 투예요 지금. 그러니까 얘는 요 L 레인지에 놓고 하면은 강제 shift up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연료 차단이 들어가죠. fuel cut이. 이렇게 가다가 이제 가속 시작할 때 그 직전에 엘 투로 이게 눌러가지고 넣겠습니다. 자, 엘 투로 갑니다.
네, 지금 레드 존을 도달도 안 했는데 이미 그 아래 몇백 알피엠 아래에서부터 이제 연료 공급을 안 하려는 네, 그런 반응이 있네요. 이 타이어 스퀴름도요, 아주 짧게 짧게만 나고 끝나버리죠. 네. 그러니까 레드 존에 도달하기 전에 그, 그러니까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면, 그러면 이제 연료 차단이 되는 거 없이 그 경쾌한 가속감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이론상으로는 그래야 하는데 사실은 기어 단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얘가 이제 눈에 띄게 가속력이 더뎌지죠. 참, 이 높은 알피엠에서 네, 그러니까 가속력의 실제 가속력과 상관없이 높은 알피엠에서 이 차를 계속 다루는 게 즐겁습니다. 또 즐거우려면 그래야만 하고요. 네, 지금 이렇게 더 이상 속도가 안 올라가죠. 자, 마지막 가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육천부터가 레드 존인데 한 오천오백 정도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대-, 어, 적합하다 이 말씀이에요.
아, 제 움직임이 상당히 괜찮, 괜찮아요. 자, 이제 코스 다 왔기 때문에 기어를 D range로 바꾸고, 어, 호흡도 한번 가다듬고 이 차에 대한 총평을 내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낮에 이제 삼십오 도, 육 도의 무더위 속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 달리기의 내공이 상당합니다. 그리고 이 달리기의 능력으로 봤을 때는 물론 가속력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백사십 마력짜리 그거에 딱 그만큼의 가속력을 내긴 하는데요. 그걸 제외한 나머지의 움직임의 어떤 실력은 같이 에스유브이로 이 차를 카테고리를 놓는다면 네, 이 차의 개발자가 좀 서운해할 것 같은 네, 그런 느낌마저 듭니다. 실제로 이런 무대에 이 차가 투입될 일은 잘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기본 출력이 좀 뒷받침이 돼야, 어느 정도의 빠르기로 이제 좀 뒷받침이 돼야 그 즐거움이 유지가 될 수 있는데, 그런 출력적인 한계 때문에 그러지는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네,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와인딩 로드에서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이 차 궁금하셨던 분들께 저의 영상이 잘 이해하시는데 도움을 드렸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